아, 그럼.
네, 전 다른 친구들 다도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먼저 헤어지자고 했을 때 또 미친 듯이 운 적이 있었거든요.
그럼 슬프지.
뭔가 다른 사람한테 상처 주는 것 자체가 너무 슬퍼가지고.
그게 더 아파.
아, 되게
와, 되게 멋있게 나온다.
줄리안.
아, 원래 매, 매 맞는 놈이 발 뻗고 자는 거예요.
네.
매를 때린 사람이 진짜 이.
안 돼, 난 때리면서 우는 사람 정말 변태라고 생각해요. 네, 너무 이상해. 야, 내 인생에서 꺼져. 말이 돼, 이게?
꺼지라는 게 아닌데.
말은 안 돼도 이해는 된다.
아, 그럼 헤어지지 말지 왜 헤어져?
미안하면. 그래도 헤어져야 되니까.
이상한 애야.
아니, 그래도 헤어져야 되니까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럼. 그럼. 전현무 씨는 완벽하게 이해를 하네요.
네네. 저도 이제 그런 경험이 있는데 이 친구랑.
몇 번이에요?
어떤, 어떤 경험이?
어?
몇 번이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떤 친구를 이제 헤어지게 되는데 이별을 통보하는데 그 말을 꺼내기 전에 그 분위기만 갖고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을 꺼내기 전에 뚝!
누가?
그 이 여자친구가.
어, 안구건조증 아니야, 안구건조증.
예, 안구, 아니, 아니, 눈물이 거의 없는 친구.
얼마나 무섭게 했으면.
아니, 아니, 그게, 그게 아니라 그냥 앉아서 저기 하는데 뚝.
그럼 알지.
아, 얼마나 티가 났으면.
그렇죠. 그래, 나 썩을 놈이다.
무성한 사람아.
이게 제가 독다니엘의, <laughs> 독다니엘의 말에 너무 공감이 되는 게 어, 정말 이별을 통보받는 것도 너무나 슬픈 일이지만 통보하는 것만큼 정말 슬픈 일은 없어요.
전 모르겠어요.
또 하나는 좀 이유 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 날 널 너무 사랑하지만 아,
이별의 이유.
이유 꼭 있어야 돼요. 네.
영원할 수 없어 이런 거 말고.
사랑하니까 떠날 수 없어.
사랑하니까 헤어진다. 그거는 아이고.
싫어.
저는 저런 이런 말 한 적이 있었어요.
어? 사랑하니까 헤어진다?
예.
아, 딱 그런 스타일이야 보면.
그런 게 어딨냐?
또 하필이면 그 여자 생일 전날.
선물해주기 싫었네.
그러니까 상대방이 뭐래요?
그냥 그 여자가 그냥 되게 쿨하게 뭐 그래요. 저는 처음부터 그런 거 알고 있었을 때요, 그 여자가. 그래서 그래 쿨하게 헤어졌는데 집에 가고 얼굴책 들어갔더니 응. 욕을.
자, 이 한 조사에 따르면요, 현대인의 그 일상생활 속에서 받는 이별에 관한 스트레스 순위가 공감하실 거예요. 일 위는 자식의 죽음이고요. 음, 음, 음. 이 위는 배우자의 죽음. 삼 위가 부모님의 죽음. 사 위는 이혼. 음. 네.